요무의 유령검, 전투에 개입하고 첫 번째 대상에 폭발적인 피해를 입히고 싶은 암살자에게 강력한 게임 방식을 갖고 있어 출몰 상향이 원거리 딜러보다는 암살자에 대한 상향이 될 것입니다 라는 게 있죠. 물리 관통력이 3에서 7로 2배 이상 버프가 됐습니다. 지금 헤카림이 굉장히 쓰레기 챔프가 됐기 때문에 답은 요무 헤카림이야. 깡디를 올려가지고 그냥 죽창짓을 하는 거지, 옛날 마냥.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글로 가자, 정글로. 이번 패치 되고 나서 top 헤카림은 진짜 못 써먹겠더라고요. 한동안은 정글이 강점을 할 것입니다. 아, 나도 수박 게임 해가지고 내가 수박 만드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나는 또 컴퓨터밖에 없는 찐따라서 요즘 애들처럼 게임기 이런 거 안 사거든요. 내가 플레이스테이션 4를 한번 샀다가 장식품이 되고 나서 그 뒤로 게임기를 아예 안 사요. 아, 아깝다, 아까워. 나 정도 능지면은 수박 2개 정도는 한 10번 안에 할 수 있었을 텐데. 아, 그리고 요무 헤카림 할 때는 난입 들면 됩니다. 난입. 아, 나 최근에 그거 중독성 있어서 미치겠어요. 님들 마즈 피플이라고 알아요? 이게 스트리머 김도 아저씨가 갑자기 벌칙도 아닌데 생방 보고 있는데 옷을 훌러덩 벗고 본인 몸에다가 메탈슬러그에 나오는 마지 피플을 그걸 그려가지고 이제 노래로 누가 그걸 만들었는데 개쩔어. 묘하게 중독성이 있단 말이지.
마지피플 불에 나도 이제 할 수 있다. 너도 할 수 있다. 움직이는 마지 피플.
여러분의 눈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이게 노래지. 이게 진짜 노래 아닐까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상대편 정글은 니달리군요. 니달리는 사실 저는 굉장히 만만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물론 잘하는 니달리는 굉장히 빡세고 지옥 같긴 한데 대부분의 니달리는 잘하지 않아요. 대부분은 못하고 한 5명 중에 1명 정도?
소환사의 협곡 것을 환영합니다.
그 정도만 잘할 뿐이라서 그렇게까지 걱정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번 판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우리 어디까지 들어가나요? 어디까지 들어가나요? 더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난 갈래. 공격해! 얘도 전멸, 얘도 전멸! 평큐! 와우! 버블 좋구요. 요네는 왜 전멸 안 썼냐? 개꿀이죠? 자, 저는 선템 요우무를 갈 거기 때문에 요런식으로 칼 하나 사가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지배룬을 들었으면은 신발을 샀겠지만 저는 영감룬을 들었기 때문에 칼을 샀고요. 럼블님이 leash를 해준다고 하시네요. 사실 필요는 없는데 해주면 좋긴 하죠. 따봉 한번 찍어주고요. 천천히 풀캠 도시면 됩니다. 헤카림이랑 니달리는 10분까지만 지나면 헤카림이 무조건 압도예요. 아무리 얘가 똥챔이어도 성장했을 때 그 포텐만큼은 좀 있거든요. 아, 그리고 발분도 아직 좋은 패입니다. 근데 이제 너무 약하니까 요우무로 좀 답을 찾아보려고 한번 템트리를 가보는 거예요. 원래도 헤카림 요우무는 잘 맞았어. 근데 버프가 된 지금 시점에서는 얼마나 더 잘 맞았겠어요. 무려 초반 스탯이 2배나 버프가 됐는데. 아, 이거 미드 갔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괜찮아요. 천천히 하죠. 어차피 롱 소드라서 캠핑 금방입니다. bottom을 가도 되고요. bottom이 하이머 된 거라서 그냥 노리면 죽거든요. 이제 가주는 게 좋겠어. 이거 먹어야 근데 4렙이 되기 때문에 바로는 못 가요. 가자.
들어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호! 반갑다 친구야! 유차 난입입니다. 무빙 치세요. 잡았어요. 오케이. 자야가 조금 잘하긴 했는데, 아, 그 잘하면 뭐합니까? 헤카림인데, 그쵸? <laughs> 순식간에 더블 킬을 내버렸고요. 아이템 사가도록 할게요. 아이템은 톱날 단검부터 사가시면 됩니다. 요우무가 좋은 게 저기 이속 오르는 거 원래 있었잖아요. 그거 말고 출몰이라 그래가지고 망자의 갑옷처럼 스택이 있어요. 그래서 그 스택이 가득 차면은 물리 관통력이 생기고 이속이 점점 늘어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AD 신화 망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치했습니다.
어우, top nice. 급할 게 하나도 없죠 지금. 다만 니달리가 근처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계속 조심은 해야 돼요. 어허, 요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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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는다! 빠생! 아, 까비오. 점마 뺐으니까 나쁘진 않죠. 점마 이거 나 한 대만 더 맞았으면 그냥 골로 갔는데 안 죽어서 다행. 아직 좀 약하죠. 아이템이 완성된 게 아니어가지고 템 완성되면 엄청 세집니다. 지금은 걱정할 거 없고요. 오, 솔로 킬도 냈죠. 이러면 갱가 좀 보람이지. 확실한 거는 제가 딜템 비중이 좀 높아가지고 물몸이라는 거예요. 물몸. 물론 반대로 딜이 엄청 세가지고 킬내기가 쉽긴 합니다. 이거 먹고 가야 돼요. 체력이 없어가지고 피를 채워야 되거든요. 아무리 정글몹이 세졌다곤 하지만 헤카림한테는 정글몹이 그렇게까지 뭐 어려운 애들은 아니에요. 다만 이거 지금 체력이 없으니까 살짝 주시를 해주시고요. 와드가 있었어가지고 할 거면은 위로 가서 이것도 먹고 와야 돼요. 그래야 체력 보존이 된 상태로 들어가서 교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오, 이거 살짝 위험해요. 아무도 안 보이죠? 요네가 저한테 올 수도 있어요. 싸워 싸워! 어디 가시나? 갈 길이 멀다고요. 호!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점멸을 써버리네.
더블 킬.
<laughs> 까비까비. 컨트롤 삥 났어요. 제가 지금 첫 판이어서 손이 안 풀렸거든요. 내가 손이 풀렸으면은 그냥 피지컬로 찍어 눌렀을 텐데 아직은 제 피지컬은 골드 그 이하거나 언저리입니다. 니거 없어. 내가 이미 먹었어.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와, 7분의 요우무. 아주 좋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니달리한테 너무 방심하시면 안 돼요. 니달리는 굉장히 강력한 AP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창 한번 꽂아가지고 점프되면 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칼 하나 더 사주시고요. 아이템은 쇼진 올릴 거예요. 쇼진도 너프가 안 된 아이템이기 때문에 가주면 무조건 좋아요. 이 상태로 전령 나오면 바로 먹을게요. bottom에다가 제가 모든 힘을 굳이 쏟을 필요는 없어요. top도 이기고 있고 전라인이 다 이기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나는 급할 게 하나도 없어. 미드 좀 지원 가주죠. 신발 나왔거든요. 가자. 유차도 있어요. 이속 400. 자, 여기서 유차부터 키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hello! 어딜 가시나? 딱 걸렸네요. 아니, 점멸이 개나 소나 그냥 다 있네. <laughs> 아, 까비오. 좋습니다. 니달리는 이거 막으러 못 와요. 저 궁까지 있어가지고 오면 죽습니다. 자야는 왜 벌써 올라왔냐?
미드 풀어주고 갈게요. 이거 집 가서 쿨감신. 헤카림은 쿨감신이 거의 반 강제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올릴 수 있으면 빨리빨리 올려야 돼요. 이동 속도하고 데미지에다가 스킬들이 쿨 타임이 짧으면 짧을수록 딜이 훨씬 많이 들어가요. 상대 게임 거의 포기한 것 같죠? 아, 이렇게 또 차이가 심하긴 하네. <laughs> 근데 이거는 bottom의 잘못이 좀 있어. 나의 사례갱은 너무 뻔한 타이밍에 들어왔는데 그걸 당해주면 어떡해. 이것만 먹고 미드 한번 들렸다가 용 갈게요. 근데 사실 이번 판은 터진 판이 맞긴 해. 차이가 너무 심하긴 하. 이건 한번 가볼까? 갑니다! 야호! 뭐 교통사고요. 교통사고, 교통사고. <laughs> 호! 여기까지. 응 아니야. 응 아니야. <laughs> 저런. 난이 헤카림입니다. 무빙 하나는 기똥차다고요. 잡아줘. 아, 설마 못 잡나요?
적을 처치
나이스, 좋아요. 이게 정글 차이지. 니달리 어디서 뭐하냐 근데? 캠프만 먹고 있나? 이러니까 니달리 혐오가 생길 수밖에 없어. 니달리가 하는 게 진짜 없어요. 잘해야 돼 니달리는. 저게 뭐 중후반을 볼 수 있는 챔프도 아니고. 아, top에 자해가 가는데 오히려 역으로 죽어버렸죠? 니달리 여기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오, top 제야. 잘 점멸 빠졌고. 근데 지금 당장 가는 건 조금 무리가 있는데 Q가 차징이 지금 안 돼 있거든요. 이 상태로 너무 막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일단 한번 가보죠. 반갑습니다 자해님! 어우, 어서오고. 게임 포기했쥬. 야, 그니까 타워골드 먹어서 뭐 하려고. 그만 먹어 돼지야. 상대가 포기해가지고 쉽게 잡았네요. 근데 만약에 자야가 저렇게 게임을 하는데 이거 서렌이 안 나오면 그건 또 그것대로 레전드인데? 서렌 하겠지. 15분에? 3분 남았거든요. 상대가 뒤집을 수가 없어요. top도 솔킬 따이고 미드도 솔킬 따이고 bottom도 솔킬 따였어. 전라인이 다 져가지고 상대가 절대 못 이깁니다 이거. 요우무의 좋은 점, 전투 중이 아닐 때는 이동 속도가 많이 늘어나가지고 돌아다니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죠. 어? 산산조각 내주마. 난입이 빠졌죠? 반갑습니다 마오카이님. 뻑. 아이고 겁나 많이 밀리네. 와, 씹었어 궁. 아니 마오큐는 몇 초야 이거.
전장의
어우씨 빡세네. 아니 0kill 4death 마오를 이렇게 빡세게 잡는 게 맞아? 더 쉽게 잡았어야 되는데. 확실한 건 마오는 마오다. 이건 죽은 것 같은데? 나 이거 못 지켜. 잘 가라 아칼리. <laughs> 아이고 저런. 효진이 있었으면 제가 요네랑 다이다이가 되는데 효진이 없을 때는 요네랑은 다이다이가 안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요네는 근접딜 한정으로는 롤에서 진짜 넘버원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챔피언이어가지고. 니달리는 이 게임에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열심히 왔다갔다 하고만 있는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갑니다. 유차까지 키고 요무 키고 박는다! 깃털 총공격! 응 난입이야. 절대 안 맞아. <laughs> 어서오고 어서오고. 아, 좋아요.
와! 아, 이거 죽었다. 아, 이런, 여기서 요네가 나오네. 저만만 아니었어도 살만했는데 까비요. 오바했죠. 제가 오바했어요 이거. 여기서는 란두인 하나 가겠습니다. 요네가 킬을 먹었기 때문에 킬 먹은 요네는 지금 제 아이템으로 싸워도 제가 져요 1대1을. 그런 걸 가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란두인 올려주고 약간 탱 섞어서 중모 하나 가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방템은 굳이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아, 어차피 서레이네요. 좋아요. 캐리. <laughs> 쉽다 쉬워. 별거 없네 게임. 15분 서렌 그냥 나와버렸어. 파이크 주자. 내가 퍼블 먹고 시작해서 좀 쉽게 간 것 같아. 아, 다이아 3으로 승급했네요. <laughs> 야, 니달리 800딜 뭐야? 이건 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만딜 차이인데, 만딜 차이? <laughs> 아, 근데 니달리는 어쩔 수 없어. 니달리 하는 사람들은 진짜 잘하는 사람 아니면 대부분 날먹이라 날먹 실패하는 순간 바로 실력이 그냥 나락으로 떨어지거든요. 뭐 어쨌든 제가 캐리해서 이겼으니까 된 거 아니겠어요? 다음 게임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약을 팔려던 개랑이는 곧바로 다음 판부터 사면패를 내리박으며 요우무 헤카림이라는 똥쓰레기를 치우고 다시 발분으로 회귀하고 말았다. 여러분도 그냥 발분이나 하세요.